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가 자가격리 지침을 위반한 사람은 안심밴드를 착용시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독일학자의 연구 결과 대기오염이 심한 곳에서 코로나19 사망자가 많이 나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당진시는 관내 대형건설공사 SOC 사업 추진 기관과의 간담회를 개최해 지역 발전을 위한 공동 노력을 다짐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요즘 자가격리 수칙을 어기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자가격리 지침 위반자에게 안심밴드를 착용시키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자가격리 지침을 어긴 사람에게 안심밴드를 착용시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착용을 거부할 시 격리 장소를 집에서 시설로 옮기고 시설 사용 비용 등은 자가 부담할 계획입니다. 기존에 활용하던 자가격리자 안전관리 앱도 강화됩니다. 일정 시간 동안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으면 자가격리자 앱의 알림창이 뜨고 이를 확인하지 않으면 전담 공무원과 GIS 상황판을 통해 위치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정부는 전화를 통한 건강 상태 확인도 하루 3회로 늘리고 불시 점검을 통해 더욱 관리 체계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코로나19가 유럽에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한 독일의 학자가 발표한 연구 결과 유럽 내 대기오염이 심한 곳에서 코로나19 사망자가 많이 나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진 또한 대기질이 좋지 못해 걱정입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독일의 한 학자가 최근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유럽 내 대기오염이 심한 곳에서 코로나19 사망자가 많이 나왔다는 연구 결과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이탈리아와 프랑스, 독일, 스페인에서 발생한 코로나19 사망자 4,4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조사 결과 사망자의 78%는 이탈리아 북부 4곳, 스페인의 마드리드 1곳 등 5구역에 집중돼 있음을 보였습니다. 연구진은 이 지역은 대기 중 이산화질소 농도가 높고 공기순환이 안 돼 오염물질이 흩어지지 않는 곳이라며 대기 오염물질의 만성적 노출이 코로나19 사망률을 높게 만드는 주요 요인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연구진은 이번 연구는 대기오염과 코로나19 사망 간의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아니라 강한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것뿐이라며 자세한 것은 후속 연구가 필요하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당진시의 이산화질소양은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지난 1월 진행된 대기질 측정에 따르면 당진시 산업단지 상공의 경우 이산화질소양이 다른 지역의 4-5배로 나타났습니다. 시 차원의 대기오염 저감 정책이 중요한 실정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대한민국 최초의 사제이자 2021년 유네스코 기념해로 선정된 김대건 신부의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에 성공적 개최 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4일 당진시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천주교 대전교구는 대한민국의 최초의 사제이자 2021년 유네스코 기념해로 선정된 김대건 신부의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의 성공적 개최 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각 기관은 솔매성지에서 개최되는 국제행사 개최와 국제학술 심포지엄, 프랑스 파리 유네스코 본부에서 진행될 김대건 신부 관련 전시를 공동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는 탄생일인 8월 21일을 전후로 김대건 신부 관련 공연과 전시, 국제학술 심포지엄 등 다양한 행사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한편 당진시와 천주교 대전교구는 지난 3월 업무 협약식을 통해 성공 개최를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관내 대형 건설공사 SOC 사업 추진기관과의 간담회를 개최해 지역 발전을 위한 공동 노력을 다짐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4일 당진시는 관내 대형 건설공사 SOC 사업 추진기관과의 간담회를 개최해 지역 발전을 위한 공동 노력을 다짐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한국농어촌공사, 수청지구, 도시개발사업조합 등 각 사업 추진기관과 시공사 관계자가 함께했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금일 간담회는 기관과의 협업과 정보 공유를 통해 지역 발전이라는 큰 목표를 위해 함께 고민하고 해법을 찾는 데 의미가 있다면서 당진시는 간담회에서 나온 의견들이 정부 정책에 반영되고 실천될 수 있도록 후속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 평택항 매립지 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4.15 총선 후 사법기관의 판결이 나올 것으로 전망돼 이제 곧 최종 판결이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진 평택항 매립지 분쟁에 대한 사법기관의 판결이 4.15 총선 이후로 예측됐기에 이제 최종 판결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대법원 소송은 지난해 3월 28일 첫 변론 이후 현장 검증을 기다리고 있으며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은 지난해 9월 17일 2차 변론 이후 최종 선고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한편 당진시와 시민단체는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회복을 위한 촛불 집회와 헌법재판소와 대법원 앞 1인 피켓 통보를 했으며 당진시의회는 매립지에서 정례회를 여는 등 매립지를 되찾기 위한 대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충남도가 긴급생활 안정자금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신속 지급을 위해 사전 준비 체계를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3일 충청남도는 긴급생활 안정자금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의 신속한 지급을 위한 사전 준비 체계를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등에게 지원 중인 긴급생활 안정자금은 연매출액 3억 원 이하, 매출액 20% 감소 기준은 유지하면서 매출 증빙이 어려운 소상공인도 지원키로 했습니다. 또한 실직자에 대한 긴급생활 안정자금은 당초 2월에서 3월 실직에서 4월 22일까지 기간을 확대하고 소상공인과 실직자 지원 계획 변경에 따라 접수 기간은 오는 24일에서 다음 달 8일까지 2주 연장합니다. 전국민 지급으로 가닥이 잡힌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은 최대한 빠른 시간 내 지급을 완료하기 위해 도는 전담 TF팀을 꾸려 사전 준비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송악읍 본당리 주민들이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처리 시설인 지렁이 사육시설 반대 시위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3일 당진시 송악읍 본당리 주민 100여 명은 당진시청 앞에서 지렁이 사육시설 설치 허가를 취소해달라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주민들은 지렁이 사육 시 먹이로 사용하는 음식 폐기물을 다량 반입할 경우 당진 IC부터 송악읍 전 지역이 악취로 고통받을 것이며 오폐수로 인해 일상생활에 큰 피해가 우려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한 주민은 지렁이 사육시설 허가지는 마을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근처에 노인 요양시설이 두 곳이나 운영하고 있고 마을 주민의 70% 이상이 어르신들로 구성돼 더욱 위험하다고 호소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면천읍성 내 객사시설에 대한 위치와 규모가 확인돼 추후 복원사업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면천읍성 내 객사시설에 대한 위치와 규모가 확인됐습니다. 특히 객사시설을 중심으로 주변 건물지 및 축대, 누각 등이 확인돼 추후 복원사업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확인된 객사는 동서방향으로 일자형 건물이며 기존 면천 초등학교 교사가 있던 자리에서 확인됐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면천읍성의 관아시설 조사는 당진 역사의 뿌리를 찾는 일이라며 향후 유교 문화권 사업과 관련해 읍성 내 관아시설 복원을 중심으로 관광 자원화에 힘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현재 면천읍성 서남치성 복원을 연내 완료할 예정이며 객사와 동벽 복원도 단계적으로 추진해 면천읍성의 역사성 회복을 계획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의 해나루쌀이 호주 시장에서 인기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2일 당진시는 우강농협이 호주로 수출되는 해나루쌀 무사고 항해와 현지에서의 인기 판매를 기원하는 선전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우강농협은 2007년부터 꾸준히 호주로 해나루쌀을 수출했습니다. 이번에 호주로 수출되는 해나루쌀은 18톤이며 이는 호주에서의 해나루쌀 입지를 보여줍니다. 시 관계자는 국내에서 품질을 인정받은 해나루쌀이 호주로 수출된 것은 농가 소득 증대와 더불어 해나루쌀의 우수성을 대외에 알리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감기 걸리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충남 대부분 지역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당진과 서산의 아침 기온 어제와 비슷한 5도를 보이겠고요. 태안 6도, 홍성 4도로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올라 당진과 홍성 18도, 서산 19도, 태안 16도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산과 예산, 세종 4도, 천안 3도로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기온이 회복돼 아산과 예산, 세종 19도까지 오르겠고요. 천안은 18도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비 예보 없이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산불 등 각종 화재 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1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IC 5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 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010-5352-9222.